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스쿠프, 우리 우리 스쿠프를 할 건데, 집에 요런 스쿠프를 갖고 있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자, 이 스쿠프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공을 그냥 던져서 받는 거야. 자, 이걸 가지고 뭐 배드민턴처럼 네트를 두고서 뭐 넘겨서 넘기기, 배드민턴처럼 뭐 경기를 할 수 있는 거고, 이거는 대신에 이제 바, 배드민턴처럼 바로바로 치는 게 아니고 상대방이 던지면 그걸 잡아서 다시 상대방 쪽으로 넘기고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뭐 축구처럼, 아 농구처럼 요걸 가지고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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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뭐 슛을 한다거나 뭐 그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상당히 많은 걸 할 수 있어요. 자, 근데 우리 요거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듯이 요거를 가지고 있는 어, 친구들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어, 일단 요런 생수병, 생수통이 필요하고요. 자, 요 생수통이, 요런 큰 생수통이 만약에 나는 어, 없다 하면 오백 밀리리터 생수통도 괜찮아요. 오백 밀리리터 생수통을 사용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테이프, 뭐 칼이 필요하지만 뭐 칼이 없는 친구야, 그 칼이 위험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친구들은 가위로 해도 충분히 잘 잘립니다. 그 다음에 뭐 사인펜, 사인펜은 그냥 표시하려고 어, 한 거니까 사인펜 없어도 돼요. 자, 일단 요거를 어떻게 하냐면 내가 한 사분의 일 지점, 사분의 일 지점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요. 자, 그 다음에 요게 사각형이죠. 요 앞면만 자를 거예요. 요 앞면만. 그래서 앞면만 쭉, 그, 쭉 표시를 해둡니다. 자, 이렇게 표시를 해둡니다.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 표시를 해, 해놨으면 하고, 자, 요 뒷면은 다 자를 거예요. 뒷면 다 자를 거예요. 여기 뒷면. 자, 그래서 첫 번째는 가위로 하면 되는데, 가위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위로, 맨 처음에는 가위로 하는 친구들은 긁어요. 자, 생, 이 생수통이 워낙 가, 그, 약할, 뭐야, 가위로도 충분히 잘 잘리기 때문에 가위로 하면 되는데, 이제 선생님은 시간 관계상 칼로 빨리 자르겠습니다. 자, 자르고, 자, 첫 번째만 자르면 그 다음에 뭐 가위로 해도 충분히. 자, 이거를 뭐 굳이 이쁘게 자르지 않아도 돼요. 그냥 대충 대충 자르세요. 대충.
모양 전혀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자, 벌써 여기 앞면은 이렇게 잘랐고요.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면은 다 잘라야 돼요. 좀 힘든 친구들은 부모님한테 항상 꼭 도와달라고 하세요. 괜히 이렇게 했다가 다치면 안 되니까. 자, 요렇게 자르면 요런, 요런 모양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사용할 거는 요거를 사용할 거예요. 자, 이렇게 보면은 모르겠죠? 근데 앞에 이렇게 잘려져 있고 여기 밑에도 잘려져 있습니다. 자, 그거 완성인데요. 이제 여기 아무래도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우리 자르면은 날카로울 수 있어요. 그래서 요 날카로운 부분은 손 다치지 않도록 꼭 주의할 수 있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종이공을 만들어 볼 건데요. 종이공은 되게 간단해요. 그냥 공, 종이를 구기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오백 밀리리터 생수통을 쓰는 사람들은 요 신문지 종이를 작게 만들어야겠죠. 자, 이렇게 신문지를 꾸기면 종이공이 나옵니다. 자, 아마 사이즈가 딱 맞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위로 던졌다가 다시 내가 잡아보고, 위로 던졌다가 아이고 잡아보는 연습을 할 거예요. 서서, 서서 할게요. 잡고요. 잡고. 자, 요렇게 하면 되는데요. <clears throat> 요거를 조금 더 재미있게 하기 위해서는, 아, 테이프가 필요가 없구나. 가세요. 자, 요거 조금 더 재밌게 하려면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뭐 세수하는 세수통, 세수대야를 놓고 한번 세수대야 있는 쪽으로 던져보는 거야. 그래서 여기 몇 점, 그 다음에 뭐 조금 더 작게 만들면 거기 몇 점, 이런 식으로 어 같이 응용해서 스쿠프 게임을 하면 되고요. 자, 이거를 두 개를 만들면, 두 개를 만들면 친구랑 같이 둘이서 스쿠프 게임을 주고받고 주고받고 해도 돼요. 그래서 충분히 우리가 이제 코로나가 이제 조금 풀리면 공원에 가서 이거 두 개를 가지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껴서 두 개를 가지고 가가지고 이제 종이공으로 만들거나 아니면 테니스공도 괜찮아요. 근데 테니스공은 하면은 잘 튕겨나갈 수 있으니까 요 움직임을, 움직임을 어떻게 잘 빠져나가지 않게 여기 우리가 여기 요 정도 틈을 만들어놨죠. 안에 여기다가 쏙 테니스공을 쏙 집어넣으면 절대 빠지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쏙 집어넣어서 한번 하는 게임을 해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스쿠프 만들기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